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왕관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색종이 8장이 필요해요. 이런 작은 색종이 말고 큰 색종이, 특히 이런 거, 특히 이런 금박지 같은 것도 괜찮아요.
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는구나.
근데 다 구겨지는 거는
아, 저기는 LN이는
이거는 아닙니다.
남자가
네, 아니고요. 왜 이게 아직도 여기 있을까? 얘는 해도 되는 거. 근데 얘도 쓰긴 할 수 있어요. 두 장 하고 이렇게 작은 것들은 완전 다 했죠? 얘는 패스하고 이쪽에서도 고를 수가 있어요. 어떻게 뜨는 거였더라?
가을에도 가자 겨울에 얘기해가지고 병신이 다녀올게?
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. 이거는 얇은 색종이 5장, 6장, 7장,
나 갔다 와가지고.
8장. 이 전통 한지라는 색종이인데 이것도 얇아요. 그러면 이건 다 썼으니까 얘네들은 버리고, 근데 얘는 쓸 수도 있으니까 이따가 놔두고 버리고. 자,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이거 풀도 사용할 건데 따라서 해도 되는데 이게 좀 한 3단까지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하고 싶은 색을 밑으로 놔두고 또 세모를 접어줍니다. 세모를 한 번만 접는 거예요. 안 보고 미리 접으면 안 돼요.
좋아, 재밌어. 근데 내가 갔다 와보고 얘기해.
이렇게 세모로 접은 친구들은, 근데 못 접은 친구들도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드릴게요.
내가 엄마랑 거기서 뭐야 지금 3번 갔잖아.
다 접었죠? 그러면 이제 펴서 아이스크림 콘 접기 들어보셨나요? 아이스크림 콘 접기는 이렇게 접는 건데 꼭 모서리 쪽을 먼저 하고
가을에는 바다 직항이 없을 거야.
또 쭉 하고 쭉
뭘 안에까지.
<clears throat>
저기 나트랑으로 가야지. 나트랑
또 여기도 쭉 하면 진짜 아이스크림 모형이 완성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2탄으로 와주세요. 안녕.